엎어 엎어. 요건 갑니다. 요건 가자. 오븐브레이크에서 기대되는 컨텐츠가 좀 있다고 한다면은 옛날에 그 사람들끼리 같이 하는 그 뭐라 그러죠 그거? 보스레이드? 보스레이드 약간 개편 잘 돼서 나왔으면 좋겠어요. 보스레이드. 여기가 중요한데. 오, 야, 패타이밍 예술인데? 아, 재수없게. 와우! 깔끔한 막변. 야, 잠깐만. 야, 이거 좋아. 장파랑 장파 두 개 겹침. 오? 모금. 아, 모젤. 야, 버프 좋고요. 잘 쌓고 간다. 아, 레전드 버프 하나 나왔으면 좋겠다. 오케이. 이거 살려봅시다. 일주자 복숭아도 나쁘지 않죠. 일주자 복숭아도 써봤는데 복숭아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면 자기가 만든 변신 장애물에서 그걸 부실 때 광질이 나와요. 한마디로 맵, 맵에 장, 장애물이 없, 없어서 맵에 장애물이 없잖아요. 그러면은 알아서 자기가 장애물 파괴시켜서 광속질주 만들어, 만들 수가 있어요. 가장 큰 장점. 다이아로 뭐 사는 게 좋나요? 온브레이크는 그냥 쿠키 뽑기나 펫 뽑기 어느 정도는 하는 게 좋긴 하죠. 신쿠 진짜 좋은 거 있다면 저격해서. 일단 보통 계정 키울 때 중요한 거는 내가 진짜 매칭용으로 쓸 거는 만렙을 찍어서 딱 완성시켜 놓는 게 좋아요. 하나 정도는. 아, 이거 자구마 해야 되나? 억가의 향연. 아, 야, 아, 잠깐만.
그러니까 무난하게 가자. 아주 좋아. Good. 오! 레전드 버프 출발! 야, 거기다 버프도 있어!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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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레전드 버프 떴습니다. Good. 각이 또 나왔네요. 레전드 버프. 아, 근데 한 가지 단점은 얘가 장파 쿠키가 아니라서 폐쇄 위에, 아, 장파 할 수 있겠다. 다음에서 해야지. 이걸 몇 개까지 쌓을 수 있어, 있더라? 여러분, 이거 다섯 개인가요? 몇 개였는지 까먹었다, 이거. 호이자! 와우! 호이자! 아, 씨. 여기 장파 안 나와. 제발. 호이자! 와! 아, 저기요. 와. 호이자! 호이자! 진짜 너무하구만. 좀만 참아봐. 바로 여기! 와. 바로 여기! 와, 이게 안 나와? 광질이 좀 안 나온 편이긴 한데. 아, 이거 시간도 필요하긴 한데. 뱀파 가야 되겠다, 이거. 아, 가오리가 더 멀리 갈 것 같긴 한데. 이거 뱀파는 좋긴 한데 장파 없어서 결과적으로만 따지면은, 오야, 뭐야. 마지막 스타트. 저 물약 손실 안 봤으면 얘 끝에 한 번 더 왔는데 너무 아쉽다.
여기까지만 끊을게요. 거리를 줄여야 대물약 손실을 조금이라도 덜 보기 때문에. 어? 스케 피스타치오? 라임 하자. 한 번만 잘 잡으면 되니까. 한 번만 잡자. 한 번만 광질. 그렇지. 이거 이렇게 나와줘야 이게 좀 풀리거든요? 와, 발악 잘했는데 이게 안 터지네. 너무 억지인데 이거? 아, 고낙할 걸. 마지막! 최초가 낫겠지? 레전드 버프 있어서 포기는 못하겠고. 오케이. 그러니까 구묘 지금 나오면은 물약광질 레전드 버프랑 지금 버프면은 그냥 미쳤죠? 점수. 그걸 보고 싶은데. 질주! 뭐야. 레전드 버프 하나만 주지. 얘 장파 잘해가지고 질주는 잘 먹을 거예요. 오케이.
Good, good, good. 야, 야, 정갈 좋아. 장파, 장파계 최고야. 부활. 와우. 아, 얘 또 나, 얘 필요도 없는데. 여러분들, 복숭아는 진짜 하긴 해야 돼. 얘가 진짜 장파도 잘하고 좋기 때문에. 아, 이거 광질이 좀 초반에 나와야 되는데? 그래. 그래, 이렇게 나와야 돼요. 광질, 그렇지. 역시 믿고 쓴다. 오, good, good, good. 역시 무난한. 아주 좋아. 와, 깔끔했다. 아, 백 년이 떠버리네. 그래도 좀 더 노려볼게요. 아, 이거 대추 해야겠다. 아, 마지막 노려볼까 그냥? 아, 대추 노릴게 여러분들. 어쩔 수 없습니다. 마지막 장식은 대추. 점수 몇 점 나올지 기대됩니다. 레전드 버프 있으니까 구미호에 대한, 아, 아, 좋구나. 구미호는 다시 도전해야 될 것 같아. 와, 점수 올라가는 거 보세요. 가자! 질주! 와, 하나도 안 터졌어? 그래도 팔억은 나오네.
이번에도 장파 레전드 버프 나와서 달려봤는데 뒤에 주자는 레몬이 아예 안 나오게 막혔나봐. 좀 보고 싶었는데 구미호나 좀 보고 싶었는데.